사사기 일 장. 한편 여호수아가 죽은 뒤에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여쭈어 이르되 가나안 족속과 싸우려고 누가 먼저 우리를 위해 그들을 대적하러 올라가리이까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그 땅을 그의 손에 넘겨주었노라 하심으로 유다가 자기 형제 시므온에게 이르되 네가 제비 뽑은 땅에 나와 함께 올라가서 우리가 가나안 족속과 싸우자. 그러면 나도 마찬가지로 내가 제비 뽑는 땅에 너와 함께 가리라 하니 이에 시므온이 그와 함께 나가니라. 유다가 올라가매 주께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심으로 그들이 베석에서 그들 중에 한 만 명을 죽었고 또 베석에서 아도니베섹을 만나 그와 싸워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죽였으나 아도니베섹이 도망하므로 그들이 그를 쫓아가서 그를 붙잡아 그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을 잘랐더니 아도니베섹이 이르기를 칠십 명의 왕들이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이 잘린 채 내 책상 밑에서 먹을 것을 주었는데 내가 행한 대로 그렇게 하나님께서 내게 갚으셨도다 하니라. 그들이 그를 예루살렘으로 끌고 가니 거기서 그가 죽었더라. 한편 유다 자손이 예루살렘과 싸워 그것을 빼앗고 칼날로 치며 그 도시를 불살랐고 그 뒤에 유다 자손이 산과 남쪽과 골짜기에 거하는 가나안 족속과 싸우기 위해 내려갔으며 또 유다가 헤브론에 거하는 가나안 족속을 대적하러 갔는데 전에 헤브론의 이름인 기럇 아르바더라. 그들이 세새와 아히만과 달마, 달매를 죽였더라. 그가 거기를 떠나 드빌 거주민들을 대적하러 갔는데 전에 드빌의 이름은 기럇세베이더라. 갈렙이 말하기를 기럇세베를 쳐서 그것을 빼앗는 자에게는 내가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갈렙의 동생이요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벨이 옷니엘이 그것을 빼앗았으므로 갈렙이 자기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그녀가 그에게 갈 때에 그를 움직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게 하더라 하였더라. 그러나 그녀가 나귀에서 내리니 갈렙이 그녀에게 말하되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매 그녀가 그에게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내게 남쪽 땅을 주셨으니 물샘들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위쪽 샘들과 아래쪽 샘들을 그녀에게 주었더라.
모세의 장인인 그겐 사람의 자손들이 유다 자손들과 함께 종려나무 도시에서 올라가 아랏의 남쪽에 있는 유다 광야에 이르렀으며 그들이 그 백성 가운데 거하였더라. 유다가 자기 백성 시므온과 함께 가서 스밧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죽이고 그곳을 진멸하였으므로 그들이 그, 그 도시의 이름을 호르마라 하였으며 또한 유다가 가자와 그곳의 지경과 아스글론과 그곳의 지경과 에그론과 그곳의 지경을 점령하였고 주께서 유다와 함께 하셨으므로 그가 산의 거주민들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 거주민들은 철 병거들을 가지고 있었으므로 쫓아낼 수 없었더라. 모세가 말한 대로 그들이 헤브론을 갈렙에게 주었더니 그가 거기서 아낙의 세 아들을 쫓아내었더라. 베냐민 자손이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베냐민 자손과 함께 이날까지 예루살렘에 거하느니라. 요셉의 집 그들도 베델을 대적하러 올라갔는데 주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니라. 요셉의 집이 사람을 보내어 베델을 베델을 점령 정탐하게 하였는데 전에 그 도시의 이름을 루스더라. 그 도시에서 어떤 사람이 나오, 나오는 것을 정탐꾼들이 보고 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도시의 입구를 우리에게 보이라. 그러면 우리가 네게 긍휼을 베풀리라 하매 그가 그들에게 도시의 입구를 보여주므로 그들이 칼날로 그 도시를 쳤으나 그 도시 그 사람과 그의 온 가족은 놓아주매 그 사람이 헷 족속의 땅으로 가서 도시를 건축하고 그곳의 이름을 루스라 하였더니 이것이 이날까지 그곳의 이름이 되니라. 므낫세도 벳스안과 그곳 고을 사람들의 거주민들과 다아낙과 그곳 고을들의 거주민들과 도르와 그곳 고을들의 거주민들과 이블르암과 그곳 고을들의 거주민들과 므깃도와 그곳 고을들의 거주민들을 쫓아내지 아니하였던, 아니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그 땅에 거하려 하였는데 이스라엘이 강하게 되매 가나안 족속에서 공물을 바치게 하였고 그들을 철저히 쫓아내지는 아니하였더라. 에브라임도 게셀에 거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게셀에서 그들 가운데 거하였으므로 스불론도 기드론도 거주민들과 나할롤 거주민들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그들 가운데 거하며 공물 바치는 자들이 되었더라. <clears throat> 아셀도 악고 거주민들과 시돈 거주민들과 <clears throat> 알랍과 악십과 헬바와 아빅과 르홉 거주민들을 쫓아내지 아니하였고 오히려 아셀 족속이 그 땅 거주민들인 가나안 족속 가운데 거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저들을 쫓아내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더라. 납달리도 벧세메스 거주민들과 벧아낫 거주민들을 쫓아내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 땅 거주민들인 가나안 족속 가운데 거하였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벧세메스와 벧아낫 거주민들이 그들에게 공물 바치는 자들이 되었더라. 아모리 족속이 단 자손을 산으로 몰아내었으니 이는 단 자손이 골짜기로 쫓아오는 것을 그들이 허락하려고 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더라. 아모리 족속이 아이얄론에 있는 헤레스 산과 사알빔에 거하려 하였으나 요셉 집의 집 손이 이겼으므로 그들이 공물 바치는 자들이 되었는데 아모리 족속의 지경은 아그랍빔으로 올라가는 비탈부터 그 바위부터 시작하여 위로 뻗었더라. 이 장. 주의 천사가 길갈에서 보김으로 올라와 이르되 내가 너희를 이집트에서 올라오게 하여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데려왔으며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희와 맺은 내 언약을 결코 깨뜨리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이 땅 거주민들과 동맹을 맺지 말고 그들의 제단을 헐라 하였으나 너희가 내 목소리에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어찌하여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느냐. 그러므로 나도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되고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하였노라 하니라. 주의 천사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이 말씀들을 말하매 <clears throat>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울었으므로 그들이 그곳의 이름을 보김이라 하였니라. 그들이 거기서 주께 희생물을 드렸더라. <clears throat> 전에 여호수아가 백성을 가게 하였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각각 자기 상속재산으로 가서 땅을 소유하였고 백성이 여호수아가 살아있는 모든 날 동안에 여호수아보다 더 오래 산 장로들 곧 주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행하신 그분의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살아있는 모든 날 동안 주를 섬겼더라. 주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백십 세에 죽으매 그들이 그를 딤낫 헤레스에 있는 그의 상속재산 경계 안에 묻되 가아스산 위쪽에 에브라임 산에 묻으니라. 그 온 세대도 자기 조상들에게로 거두어지고 그들 뒤에 다른 세대가 일어났으나 이들은 주를 알지 못하였으며 그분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행하신 일들도 알지 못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눈앞에서 악을 행하여 바알들을 섬겼으며 이집트 땅에서 자기 조상들을 데리고 나오신 주 자기 조상들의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들 곧 자기들 사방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라가서 그들에게 절하여 주의 분노를 일으켰더라. 그들이 주를 버리고 바알과 아스타롯을 섬겼으므로 주의 분노가 이스라엘을 향해 맹렬히 타올라 그분께서 그들을 노력한 노력자들의 손에 그들을 넘겨주시고 사방에 있는 그들의 원수들 손에 그들을 팔아넘기시니 그들이 더 이상 자기 원수들 앞에 설 수 없었으며 그들이 어디로 나가든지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 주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주의 손이 그들, 그들을 대적하여 해악을 내리심으로 그들이 크게 고통을 당하였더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께서 재판관들을 일으키심에 그 재판관들이 그들을 노력한 자들의 손에서 그들을 구출하였으나 그들이 자기 재판관들의 말에 또 귀를 기울이려 하지 아니하고 다른 신들을 따라 음행의 길로 가며 그 신들에게 절하고 자기 조상들이 주의 명령들에 순종하며 걷던 길에서 속히 돌아서서 그 조상들처럼 그렇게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주께서 그들을 위해 재판관들을 일으키실 때에 주께서 그 재판관과 함께 하셨으며 그 재판관이 살아있는 모든 날 동안 그들을 그들의 원수들 손에서 구출하셨으니 이는 그들을 압제하고 괴롭게 하는 자들로 인해 그들이 신음함으로 주께서 뜻을 돌이키셨기 때문이더라. 그러나 그 재판관이 죽은 뒤에 그들이 되돌아가서 자기 조상들보다 더욱 부패하여 다른 신들을 따라가며 그 신들을 섬기고 그 신들에게 절하며 자기 행위들과 완고한 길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주의 분노가 이스라엘을 향해 맹렬히 타올라 그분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명령한 내 언약을 범하고 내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으므로 이제부터 나도 여호수아가 죽을 때에 남겨둔 민족들 중 어느 민족도 그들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이것은 내가 그들을 통해 이스라엘이 자기 조상들처럼 주의 길을 지키며 그 길로 걷는지 걷지 아니하는지 이스라엘을 실험하려 함이라 하시니라. 그러므로 주께서 그 민족들을 속히 쫓아내지 아니하시고 남겨주셨으며 그들을 여호수아의 손에 넘겨주지 아니하셨더라. 삼 장.
한편 주께서 남겨두신 민족들은 이러하니 이것은 그분께서 그들을 써서 이스라엘 곧 가나안의 모든 전쟁을 알지 못한 이스라엘의 많은 자들을 시험하려 하심이요 그분께서 그리하신 것은 다만 이스라엘 자손의 이후 세대 사람들 적어도 그 전쟁에 대하여 전에 아무것도 알지 못하던 자들에게 전쟁을 가르쳐 그들이 알게 하려 하심이라. 그 민족들은 곧 블레셋 사람들의 다섯 귀족과 모든 가나안 족속과 시돈 사람들과 바알 헤르, 헤르몬 산에서부터 하맛 입구까지 레바논 산에 거하는 히위 족속인데 그분께서 저들을 남겨두신 것을 저들을 써서 이스라엘을 시험하사 그들이 그 주의 명령들 곧 그분께서 모세의 손으로 그들의 조상들에게 명령하신 명령들에 귀를 기울이려 하지, 하는지 알려 하심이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 가운데 거하면서 그들의 딸들을 취해 자기 아내로 삼으며 자기 딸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고 그들의 신들을 섬겼으며 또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눈앞에서 악을 행하여 주 자기들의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작은 숲들을 섬겼더라. 그러므로 주의 분노가 이스라엘을 향해 맹렬히 타올라 그분께서 그들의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팔아넘기심에 이스라엘 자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팔 년 동안 섬겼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부르짖음에 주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해 한 구출자를 일으키사 그들을 구출하게 하셨으니 곧 갈렙의 동생이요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더라. 주의 영께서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을 재판하였으며 또 그가 나가서 싸울 때 주께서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리사다임을 그의 손에 넘겨주시니 그의 손이 구산리사다임을 이겼더라. <clears throat> 그 땅이 사십 년 동안 안식이 있었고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 죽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눈앞에서 다시 악을 행하니라. <clears throat> 그들이 주의 눈앞에서 악을 행하였으므로 주께서 이스라엘을 대적하려고 모압 왕 에글로, 에글론을 강성하게 하시니 그가 암몬과 아말렉 자손을 자기에게 모은 뒤 와서 이스라엘을 치고 종려나무 도시를 소유하였으므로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 왕 에글론을 십팔 년 동안 섬기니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부르짖음에 주께서 그들을 위해 한 구출자를 일으켰으니 곧 베냐민 족속 게라의 아들 왼손잡이인 에훗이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를 시켜 모압 왕 에글론에게 예물을 보냈으나 에훗이 길이가 일 규빗이고 양쪽에 날이 선 칼을 만들어 자기 옷 밑으로 오른쪽 넓적다리에 그것을 찬 뒤 모압 왕 에글론에게 예물을 가져갔더라. 에글론은 살이 많이 찐 자더라. 에훗이 예물 바치기를 마친 뒤에 예물을 메고 온 사람들을 보냈으나 자기는 길갈 옆에 돌 뜨는 곳에서 되돌아와 이르되 오 왕이여, 내가 왕께 은밀히 전할 말이 있나이다 하니 왕이 말하기를 조용히 하라 하매 그의 곁에 서 있는 모든 자가 그에게 물러가므로 에훗이 그에게 갔는데 그는 자기만을 위해 소유한 여름 거실에 앉아 있더라. <clears throat> 에훗이 이르되 왕께 전달할 하나님의 말씀 내게 있나이다 하매 그가 자리에서 일어나니 에훗이 자기 왼손을 내밀어 자기 오른쪽 넓적다리에서 칼을 뺀 뒤 그의 뱃속으로 그것을 찔러 넣음에 칼자루도 칼날을 따라 들어갔고 기름이 칼날에 엉김으로 에훗이 칼을 그의 배에서 뺄 수 없었으므로 오물이 나오더라. 그때 에훗이 현관을 통해 나온 뒤 그를 가리키기 위해 거실의 문들을 닫고 그것들을 잠그니라. 그가 나간 뒤에 왕의 신하들이 와서 보았는데 보라, 거실의 문들이 잠겨 있으므로 그들이 이르되 왕께서 분명히 여름 거실에서 발을 덮으신다 하고 자신들이 민망하게 될 때까지 기다렸으나 보라, 그가 거실 문들을 열지 아니하므로 그들이 열쇠를 취해 문들을 여니 보라, 자기들의 주가 죽어 땅에 쓰러져 있더라. 그들이 기다리는 동안 에훗이 도망하여 돌 뜨는 곳을 지나 스이랏으로 도망하니라. 그가 와서 에브라임 산에서 나팔을 불매 이스라엘 자손이 산에서부터 그와 함께 내려오니 그가 그들보다 앞서가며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따르라. 주께서 너희 원수 모압 족속을 너희 너희 손에 넘겨주셨으니라 하매 그들이 그를 따라 내려가서 모압을 향한 요르단의 여울을 점령하여 한 사람도 건너지 못하게 하고 그때 모압 사람 만 명가량을 죽였는데 그들은 다 건장한 자들이요 다 용맹한 자들이었으며 한 사람도 도망가지 못하였더라. 이렇게 그날 모압이 이스라엘의 손밑에 굴복하매 그 땅에 팔십 년 동안 안식이 있었더라. 그의 뒤에 아낫의 아들 삼갈이 있었는데 그가 소를 모으는 가시채로 블레셋 사람 육백 명을 죽였고 그도 이스라엘을 구출하였더라. 사 장. 에훗이 죽은 뒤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주의 눈앞에서 악을 행함으로 주께서 하솔에게 통치하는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그들을 팔아넘기셨는데 그의 군대 대장은 이방인들의 히롯에서 거하는 시스라더라. <clears throat> 그가 철병거 구백 대를 가지고 있으면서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강력하게 압제하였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부르짖으니라. 그때 라비돗의 아내 여대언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을 재판하였는데 그녀는 에브라임 산의 라마와 베델 사이에 있는 드보라의 종려나무 밑에 거하였고 이스라엘 자손은 그녀에게 올라가 재판을 받았더라. 그녀가 사람을 보내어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을 게데스 납달리에서 부른 뒤 그에게 이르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아니하셨느냐. 말씀하시기를 가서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중에서 만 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다가가라. 내가 야빈의 군대 대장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무리를 기손강에 있는 내게로 이끌어 그를 네 손으로 넘겨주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바락이 그녀에게 이르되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겠지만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내가 가지 아니하겠노라 하매 그녀가 이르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여종이 네게 명예가 되지 아니하리니 이는 주께서 시스라를 한 여인의 손에 파실 것이기 때문이니라 하고 드보라가 일어나 바락과 함께 게데스로 가니라. 바락이 스불론과 납달리를 게데스로 부른 뒤 자기 반 밑에 만 명을 거느린 채 올라가고 드보라도 그와 함께 올라가니라. 한편 모세의 장인 호밥의 자손에 속한 겐 사람 헤벨이 자신을 분리한 뒤 겐 족속을 떠나 게데스 옆 사나임 평야에 이르러 자기 장막을 쳤더라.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이 다볼산으로 올라간 것을 그들이 시스라에게 알리매 시스라가 자기의 모든 병거 곧 철병거 구백 대와 자기와 함께한 온 백성을 이방인들의 하로셋에서부터 기손강으로 함께 모으므로 드보라가 바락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이날은 주께서 시스라를 네 손에 넘겨주신 날이니라. 주께서 너보다 앞서 나가지 아니하셨느냐 하니 이에 바락이 자기를 따르는 만 명을 거느리고 디볼 다볼산에서 내려가매 주께서 시스라와 그의 모든 병거와 그의 온 군대를 바락 앞에서 칼날로 쳐서 무찌르심으로 시스라가 자기 병거에서 내려 걸어서 도망하였으나 바락이 그 병거들과 군대를 추격하며 이방인들의 하로셋에서 이르렀더라. 시스라의 온 군대가 칼날에 쓰러져서 한 사람도 남지 아니하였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스라는 걸어서 도망하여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의 장막에 이르렀으니 이는 하솔 왕 야빈과 겐 사람 헤벨의 집 사이에 화평이 있었기 때문이더라. 야엘이 나가 시스라를 맞으며 그에게 이르되 내 주여 발길을 돌려 들어, 들어오소서. 발길을 돌려 내게 들어오시고 두려워하지 마소서 하매 그가 발길을 돌려 장막 안에 있는 그녀에게 가니 그녀가 겉옷으로 그를 덮으므로 그가 그녀에게 이르되 네가 목마르니 원하건대 내게 물을 조금 주어 마시게 하라 하매 그녀가 우유 부대를 열어 그에게 마시게 하고 그를 덮으니 그가 다시 그녀에게 이르되 장막문에 서 있다가 만일 어떤 사람이 와서 네게 물으며 말하기를 여기 어떤 사람이 있느냐 하거든 너는 없다 하고 없다 하라 하고는 피곤하여 깊이 잠들매 그때 헤벨의 아내 야엘이 장막의 말뚝을 취한 뒤 손에 쇠망치를 들고 그에게 살며시 다가가서 말뚝을 그의 관자놀이에 박아 그것을 땅바닥에 고정하니 이에 그가 죽으니라. 보라, 바락이 시스라를 추격할 때에 야엘이 나가 그를 맞으며 그에게 이르되 오라, 내가 찾은 사람을 네게 내게 보이리라 하매 그가 그녀의 장막을 들어가니 보라, 시스라가 죽은 채 누워있고 말뚝이 그의 관자놀이에 있더라. 이렇게 그날 하나님께서 가나안 왕 야빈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정복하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의 손이 번성하여 가나안 왕 야빈을 이기고 마침내 그들이 가나안 왕 야빈을 멸하였더라. 오 장. 이에 그날 드보라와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이 노래하여 이르되 너희는 주를 찬양하라. 백성이 기꺼이 헌신하였을 때에 그분께서 이스라엘의 원수를 갚으셨도다. 오 너희 왕들아 들으라. 오 너희 통치자들아 귀를 기울이라. 나 곧 내가 주께 노래하며 내가 노래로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양하리라. 주여, 주께서 세일에서 나오시고 에돔의 들에서부터 행진하실 때에 땅이 진동하므로 하늘들이 물을 내리고 구름들도 물을 내렸나이다. 산들이 주 앞에서부터 녹았으니 저 시내 산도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서부터 녹았도다. 아낫의 아들 삼갈의 시대와 야엘의 시대에 큰 길들이 비었고 여행, 여행자들이 샛길들도 다녔도다. 샛길들로 다녔도다. 마을들의 거주민들이 그치고 그들이 이스라엘 안에서 그쳤더니 마침내 나 드보라가 일어났고 어머니인 내가 이스라엘에서 일어났도다. 그들이 새 신, 신들을 택하였으므로 그때의 전쟁이 성문들 안에 있었으나 이스라엘 안에 사, 사만 명 가운데서 방패나 창이 보였던가. 내 마음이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자들 곧 백성 가운데서 기꺼이 헌신한 자들에게로 향하나니 너희는 주를 찬송할지어다. 흰 나귀를 타는 자들아, 재판하려고 앉아있는 자들과 길에서 걷는 자들아, 너희는 말할지어다. 물 깃는 곳에서 활 쏘는 자들의 소란한 웃소리, 소란한 소리로부터 구출된 자들은 거기서 주의 의로우신 행적들을 자세히 말하되 곧 이스라엘에 있는 자신의 마을들의 거주민들을 향해 베푸신 <clears throat> 그 의로우신 행적들을 자세히 말할지어다. 그때 주의 백성이 성문들로